예를 들어서 내가 의자 만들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디지우드입니다. 오늘은 도쿄에 다녀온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협력사 대표님들과 목공 선진지 견학차 일본에 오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시부야의 도쿄핸즈는 정말 목공인들을 위한 천국이었습니다. 지하 1층부터 7층까지 DIY 용품, 소규모 공방, 일본의 최신 트렌드 제품까지 없는 게 없었습니다. 다양한 목재를 작은 사이즈로 준비해둬서 나무가 필요한 사람은 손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더군요. 현장에서 나무를 원하는 대로 가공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의자를 만들고 싶으면 여기 의자 만드는 걸 해주는지.
作るの はお客様です。こう いうふうに。こういうのをお客さんが持ってくる形ですね。
あ、これをお客さんが持ってくるんですね、図面を。
はい、そうです。はい。
도면을 보통 그려 만들어 가지고 오신다는데요?
아, 만들어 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의자 만들고 싶어요 하면 여기 와서 의자 만드는 도면을 직접 이렇게 그릴 수 있는지 그거는.
네. 図面は会社からなんか書いてくれないですよね。
わかりにくいところは書き直しますけれども、基本はお客様の方で書いてもらっています。
はい。뭐 이렇게 그려서 또 수정 같은 건 해주는데 처음부터 그리는 거는 손님이.
일제 목공용 수공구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다양하게.
천인데 이거는 칼.
목공 좀 하는 사람이라면 수공구 환장합니다.
이게 지금 숫돌이죠? 작은 숫돌인가 보네.
그런 것 같네.
그죠?
아, 이거는 사야 되네, 그러면.
아, 네, 근데
진짜 한정판이네. 아,
한국에선 좀처럼 구하기가 힘든 제품들입니다.
에이, 지금 숟가락 쉽게 할 거라고 하다가 이래 됐잖아.
예.
그래갖고 지금 8번 이거 집었다 이거. 아,
아니, 근데 이런 걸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놓으니까 이제 우리가 이게 좋은 거지, 그죠?
아니 요거
솔직히 전부 다 사고 싶었습니다.
야, 진짜
정말 물건 종류가 끝이 없어요. 없는 게 없네요. 너무 부러웠습니다. 이런 제품들이 사방에 널렸어요. 마치 알파문구 몇십 개가 합쳐진 규모인데 이런 게 일본 전국에 있다고 하네요.
아, 이런 건 진짜 구할 수 없는 거다.
경첩만 모아놓은 코너가 있을 정도?
막 말할 때 서로 아바나 뭐 이런 것들도 다르고.
맞아, 맞아, 맞아. 야, 근데 제가 이렇게 항상 저도 공방에 이렇게 이제 와 철물 종류별로 해놓고 싶다 아닙니까?
예.
그 필요할 때마다 찾았으면 되는데 이거는 참 이런 게 좋네. 종류 진짜 많네.
와, 진짜 연결 부속도 종류별로 색깔별로 다 있어요. 말이 안 돼.
확정되면
이게 뭐냐면 철공소에서 하나하나 만들어 달래도 아무도 안 해주는 거거든요.
재료 생 이거 우리 공방 옛날 오픈할 때 이게 하나씩 샀는데 어느 순간 이게 안 팔더라고.
충동구매 유혹을 뿌리치고 겨우 빠져나와 다른 층으로 가봅니다. 세상에 아크릴 거울이 모양별로 사이즈별로 다 있네요. 말도 안 돼. 심지어 색깔별로도 다 구비되어 있다니요. 대신 가격도 엄청납니다. 한국에선 가능할까요? 아크릴관, 환봉 그냥 전부 다 있어요.
색깔이 정말 다양하고.
와, 이 많은 페인트 색깔을 보세요. 이렇게 조색해서 사고 싶어도 이렇게 작은 용량은 팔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는 좋잖아요.
와, 이걸 다 해준단 말이가?
이거에서 예, 공방이다 아닙니까?
아, 공방을 작게 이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하나 더 넣어놨다, 그죠?
예, 그렇죠. 여기도 공방이 지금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도큐핸즈 내에 가죽 공방이 입점해 있습니다.
가죽 공방이네. 그죠?
맞아, 맞아.
가죽 공방이 들어와 있고, 금속 공방이 금속 공방이 들어와 있고.
금속 공방, 시계줄만 만드는 공방 등 다양한 공방들이 입점해 있네요.
야, 근데 진짜.
심지어 레이저 공방까지 저희랑 같은 유니버셜 기계를 쓰고 있었습니다.
원래 도큐핸즈가 저런 거예요. 저거 손.
아.
우리도 CNC 레이저 뭐 이렇게 해서 괜찮을 것 같은데, 나름.
아니, 이제 이게 시중에 우리 레이저 공방하고 다 있는데, 이렇게 이제 모아가 있어, 이렇게, 그죠.
네, 그러니까 그 한 대를 모으면 안 되냐고. 타운으로.
타원처럼 이렇게 모든 게 부자재랑 같이 파니까 이제 이게 시너지가 나오는 거지.
이런 환경에서 메이커 활동을 하는 일본 사람들이 부럽네요.
하진 않았는데.
약간 이게 장인 정신이 들어가는 거구나.
국내에서 보기 힘든 액자 표구 공방입니다.
다 돈을 받는 거거든. 이게 전부 다.
이야, 만년필 각인 공방까지 있네요. 대단합니다. 어떠셨나요? 시부야 도큐핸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공예인의 한 명으로 이런 환경이 너무 부럽습니다. 한국에선 부속품 하나 구하려면 발품을 엄청 팔아야 하거나 해외 직구로 겨우 구할 만한 재료들이 이렇게 한 건물에 모두 모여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메이킹 활동을 한다면 우리 아이들에게도 정말 좋겠네요.
목공뿐만 아니라 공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본 도쿄에 갈 일이 있다면 시부야 도쿄핸즈 꼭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전화가 오는데 돈이 안 돼.
저희 디지우드도 한국 공예 문화에 도움이 되도록 많은 노력을 해야겠다 다짐하는 좋은 시간이었네요. 그럼 다음에 좋은 소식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있습니까? 30만 원 있네. 비싸네.